맥스젠은 콘텐츠 폰, 콘텐츠 앱, 콘텐츠 유저, 콘텐츠 플랫폼, 콘텐츠 빅데이터, 콘텐츠 AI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니다. 전 세계 최초 패션폰, 디자인 스마트폰, 매년 약 3억 대의 스마트폰 유리 파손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농협폰, 태권폰, 복음폰, 붓다폰 등 다양한 콘텐츠 스마트폰과 국가별 자국산 스마트폰까지 콘텐츠 유저, 콘텐츠 연결, 콘텐츠 플랫폼을 기반으로 초정밀 콘텐츠 빅데이터와 초정밀 콘텐츠 AI 시장을 선도합니다. 포노사피언스 시대, 맥스젠의 넥스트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도구를 통해 디지털 퀀텀 점프를 이루어갑니다. 2026년 스마트폰 출하량 24만 대, 매출 1,032억 원을 토대로 2030년 출하량 1억 5천만 대, 예상 매출 65조 원을 목표로 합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넘버 3, 콘텐츠 기기, 콘텐츠 앱, 콘텐츠 유저, 콘텐츠 빅데이터, 콘텐츠 AI 시장, 글로벌 넘버원을 비전으로 합니다. 2025년 시제품 출시를 시작으로 2026년에는 다음과 같은 계획을 추진합니다. 첫째, 글로벌 영상 마케팅과 함께 전 세계 최초 패션폰, 디자인폰 매장을 오픈하고 제품 생산을 본격화합니다. KT, SKT, LG U+, 버라이존, T모바일, 소프트뱅크를 비롯한 국내외 통신업체와 협업하고 삼성전자, 애플, 샤오미 등 유수 제조업체와의 협업, 테슬라, 구글, T1 모바일과의 협업과 마케팅을 추진합니다. 둘째, 미국에 등록된 새로운 구조의 스마트폰 특허를 기반으로 가치 평가를 통해 자산화를 추진합니다. 셋째, 새로운 디바이스, 콘텐츠 앱, 콘텐츠 AI 분야의 정부 과제를 추진합니다. 현대를 이끌어가는 글로벌 리딩 기업들은 혁신적인 스마트폰을 출시한 애플을 시작으로 구글을 비롯해 공장이 없는 아마존, 영화관이 없는 넷플릭스, 호텔이 없는 호텔스닷컴, 식당이 없는 배달의 민족입니다. 즉, 한 끗 차이의 연결의 시장입니다. 맥스젠은 새로운 폰과 현재보다 더 높은 차원의 연결의 시장을 열어갑니다. 현재까지의 스마트폰은 첫째, 매년 약 3억 대가 파손되는 심각한 유리 파손 문제가 있으며, 둘째, 대부분 흰색과 검정색의 단색 스마트폰입니다. 당사는 이 문제를 탈부착층이 있는 스마트폰과 피부가 있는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구조 특허, 탈착을 용이하게 하는 표면 특허, 그리고 밀리터리 윈도우 유리가 탑재되면 밀리터리 앱이 설치되고 태권도의 윈도우 유리가 부착되면 태권 앱이 자동으로 설치 작동하는 기술, 3D 입체 영상 표시장치 특허 등을 통해 해결하였습니다. 새로운 스마트폰 구조 특허로 미국, 중국, 한국 등의 등록을 마쳤으며 2021년 대한민국 기업가치 특허가치 평가 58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허청 한국발명진흥회 특허평가 AAA, TCB 평가 결과 코스닥 특례상장 조건에 부합하는 TI2 on-device AI 기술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태권인 2억 명을 향한 전 세계 최초 태권 스마트폰을 소개합니다. 앞면과 뒷면의 태권 디자인, 태권 전용 앱인 태권 AI, 태권톡, 태권뱅크, 태권몰, 태권 지갑, 태권 게임, 태권 경기 등을 미리 탑재하여 제공합니다. 또한 태권폰을 보유한 나의 실력을 기본으로 하는 태권 올림픽 플랫폼을 탑재할 계획입니다. 농협의 조합원 200만 명과 글로벌 2억 명을 향한 농협폰, 농업인 전용폰을 소개합니다. 농협폰에는 농업톡, 농업뱅크, 농업지갑, 농업 AI, 농업렌탈, 농업박사, 농업몰, 지역 앱, 응급콜 앱뿐만 아니라 소단위부터 대단위까지 1년 농사를 미리 기입하고 판매하는 앱을 탑재하여 농협중앙회, 1100여 곳의 단위 농협, 통신업체 및 유수 스마트폰 제조업체와 함께 글로벌 빅데이터 사업으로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태권폰, 농협폰뿐만 아니라 10억 명 시장의 보금폰, 5억 명 시장의 붓다폰, 4억 명의 소상공인폰, 3억 명의 K-팝폰, 5억 명 시장의 장애인을 위한 동행폰, 5억 명의 시니어폰, 스포츠폰, 펫폰, 게임폰, 메타버스폰, 기업폰, 패션폰, 브랜드폰, 블록체인폰, 밀리터리폰, 경찰폰, 공무원폰, 나만의 디자인 스마트폰, 국가별 자국산폰 등 새로운 콘텐츠 스마트폰 시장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포노사피언스 시대의 새로운 금융. 삼성과 애플은 동일한 수량, 연간 2.4억 대를 판매하지만 삼성은 660조 원에서 반도체 시총 등 460조 원을 제외하면 스마트폰의 시총은 약 200조 원이며 애플은 6천조 원으로 약 30배의 차이가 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포노사피언스에게 폰만 보내면 가치는 200조 원, 기기 없이 30억 명을 연결한 구글의 기업 가치는 5,500조 원. 하지만 애플은 2.4억 명에게 기기와 전용 앱을 미리 탑재하여 플랫폼을 확보함으로써 기업 가치 6,600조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맥스젠은 콘텐츠 기기에 콘텐츠 전용 앱을 미리 탑재하여 제공하는 넥스트 스마트폰, 넥스트 플랫폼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글로벌 유수기업인 스마트폰 제조, 통신, SNS, AI 업체와의 협업을 추진합니다. 특히 삼성전자와는 제조의 협업, 구글과는 연결의 협업, 애플과는 콘텐츠 협업, 테슬라와는 위성통신 확대와 당사 기술이 탑재된 테슬라 폰 사업 제안을 추진합니다. 현재 연간 120만 대 생산 capa의 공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물량과 모델 확장에 따라 유수 제조업체와 협업 생산 공급합니다. 즉, 경쟁이 아닌 상생의 비즈니스입니다. 전세계 최초 ESG 스마트폰 매장에서는 첫째, 다양한 패션폰과 디자인폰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매장 방문 시 한 사람의 원하는 디자인 스마트폰을 1시간 이내로 제작 공급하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셋째, 소비자의 수리비를 절감하고 저탄소 친환경 스마트폰을 실천하는 유통 매장입니다. 국가의 디자인과 국가 전용 앱을 탑재하여 제공하는 국가별 국민폰, 자국산폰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아프리카는 인구 15억 명, 평균 나이 19세의 스마트폰과 연결해 강력한 신흥시장입니다. 아프리카 청소년들은 앞으로 본인을 표현하는 디자인과 다양한 패션폰을 선호하게 될 것이며 나이지리아를 첫 기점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프리카 15억 명 시장의 연결의 사업을 확장해 나갑니다. 맥스젠 테크놀로지는 액정 보호 유리를 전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매출 550억 원, 이익 60억 원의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전량 수입 유통한 미국 버라이존은 매출 5억 달러를 달성하였고 현재까지 글로벌 누적 시장 약 15조 원 규모를 형성한 성공 스토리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콘텐츠 스마트폰, 라이센스를 추진하고 있는 트럼프폰과 같은 전용폰을 시작으로 태권 디자인과 태권 플랫폼을 담은 전세계 최초 태권 스마트폰, 그리고 글로벌 2억 명 시장을 향한 농협폰까지 콘텐츠가 실제로 실행되고 사용자와 연결되는 스마트폰으로 서로 다른 콘텐츠와 정체성을 담은 스마트폰 라인업입니다. 맥스젠은 삼성전자, 애플, LG 및 LG U+ 등 실제 글로벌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콘텐츠 스마트폰이 하나의 시장이 될 수 있음을 이미 증명해왔습니다. 맥스젠, 새로운 연결의 기준을 만들어갑니다.